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거하는 모든 곳이 천국이 되게 하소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15장 10절 말씀. 빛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둠을 물리치고 빛으로 세상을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빛이 임할 때에 모든 어둠이 사라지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작은 빛이라도 존재한다면 어둠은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이 하루 가운데 영적인 빛으로 오셔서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소서. 기쁠 때 나의 찬양이 되시고 슬플 때 위로가 되시며 막힌 곳에 길이 되시고 환난의 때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대안이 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가 거하는 모든 곳이 천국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오셨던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직은 불완전한 곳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완전함 속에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함께함으로 주님의 나라를 조금이라도 더 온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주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하루, 지혜가 넘치는 하루, 빛으로 가득한 하루 되게 하소서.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 신명기 4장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순종하라는 명령입니다. 4장 1절에서 2절 말씀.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6절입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두렵건대 네가 목도한 그 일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두렵건대 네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이 네 마음에서 떠날까 하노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자손들에게 알게 하라. 아멘. 신명기 4장 1절에서 2절 말씀. 말씀을 준행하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 영적으로 사망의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적인 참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을 길과 진리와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지혜와 지식이 넘친다는 것이에요. 참되고 영원한 지식과 지식은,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된다라고 합니다. 율법의 근본 목적은 하나님 경외하기를 가르치는 데 있으며 10절, 14절, 23절, 17편, 19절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 안에는 마치 곳간에 곡식이 가득한 것처럼 지혜와 지식이 넘쳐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풍성히 공급해 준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광야에서 죽은 이유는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의 중요한 말씀은 순종, 이크아 휘파코에입니다. 거스르지 않고 순수히 복종함입니다. 순수히 따름입니다. Obedience. 성경에서는 하나님 뜻에 복종한다는 뜻에서 신앙을 일으키는 말로 쓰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1절에서 9절 말씀 중에 1절과 2절, 6절과 9절 말씀 중에 6절에서 9절 말씀 중에 저는 6절에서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태도입니다. 말씀은 생명과 축복이요 또한 지혜의 근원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까? 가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처사는 신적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신구약 성경의 말씀에 다른 것을 더하거나 조금이라도 제하는 행위에 대해 엄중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22편 18절과 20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서 완전 무결하기 때문에 시편 19절 19편 7절 말씀, 어떤 이유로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12편 32절 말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6절 10절과 6절과 2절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한 시대와 특정 집단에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장차 말씀으로 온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그 말씀은 현재 우리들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대의 후손들에게도 가르쳐 마음판에 새기고 지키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치신 주의 말씀만 따라 살아가는 삶이 곧 복된 생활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다바르 로고스, 성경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부터 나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시편 15장, 시편 15장입니다. 시편 15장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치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귀하며 그의 마음에 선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5절 합독하십니다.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15장은 1절에서 5절 말씀, 시온 시민의 자격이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자격은 이미 창세전에 예정된 것이지만 그 자격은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됩니다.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입니다. 마음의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이웃을 참소치 않는다는 것이에요. 참소는 모락과 중상입니다. 혀는 참소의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찬송과 전도의 도구여야 합니다. 또한 훼방치 않아야 합니다. 훼방이란 남을 해롭게 하는 말입니다. 오직 선한 말을 바라야 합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거짓 없고 사심 없이 정직하게 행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정직이 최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정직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인정하시지 않기 때문에 또한 악한 행동을 조심하고 오히려 남에게 유익을 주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늘 선한 것으로 채우는 자입니다. 시온에 거하는 자는 망령된 것을 멀리하고 경건한 자를 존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한 것을 자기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반드시 지키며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여 불의한 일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또한 무고한 자를 불의로 해하지 않으며 그 마음이 요동되지 않는 자가 시온에 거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시온의 시민은 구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된 사람이요 그의 삶이 바르고 깨끗한 사람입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말씀은 시민의식입니다. Citizenship입니다. 일반 시민이 누려 갖는 권리, 인권과 민권, 공권, 시민으로서의 행동, 재산, 사상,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며 거주하는 도시나 국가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의식을 가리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서 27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토론과 행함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섬긴 도를 온유함으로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면 자기 혀를 제한하여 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며 이 사람은 경건을 할 것이라.
합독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아멘.
본문 내용 야고보서 17절에서 18절 내용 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는 시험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를 사랑하시는 성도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나온 새 사람입니다. 그분을 의뢰하고 그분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만족하며 그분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성도는 시험을 받을 때 본연의 자제를 잃지 않고 어떠한 시험이든지 잘 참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말씀은 에레크 인내입니다. 마크로티미아 인내입니다. 인내라는 개념은 참음, 오래 참음, 노하기를 더디함, 견디어냄, 관용함, 신실함 등 다양한 용어들로 표현되고 있는 바 성도의 주요한 특성을 의미합니다. 참으로 경건한 자, 야고보서 1편 19절에서 27절까지 본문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야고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내기를 더디하는 자, 성도는 듣기는 속기하되 성내는 것은 더디할수록 좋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내기를 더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내기를 더디하는 사람이 크게 명철한 사람입니다. 잠언서 14편 29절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자가 되었은즉 모든 더러운 것들과 악한 것들을 내어버리도록 해야 합니다. 주의 도를 행하는 자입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치 않는 사람들은 경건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속이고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 이것을 행하는 자라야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들어도 행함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는 경건한 자로 인정받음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참 경건한 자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선행을 힘쓰며 세속에 물들지 않는 자입니다. 사람이 생각하기에 경건한 사람도 그분이 보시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고 반대로 사람이 보기에는 경건치 못한 것 같아도 그분 앞에서는 참으로 경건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선을 선행을 힘쓰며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경건한 사람, 불행한 사람을 보고도 외면하는 것은 참되지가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되도록 선행을 힘쓰며 세속과 타협하지 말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말씀은 선행, good conduct입니다. 착하고 어진 행실을 가리킵니다. 인간의 선행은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더기 옷과 같을 뿐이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다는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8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유전이라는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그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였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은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어 손을 부지런히 씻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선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온 것이 있어 장갑 수발과 먹그릇을 씻은 터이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유전을 준행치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무식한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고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사람의 계명을 지키느니라. 아멘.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8절 말씀은 책망받은 신앙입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신앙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고 책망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신앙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그들은 제자들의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정죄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것임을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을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찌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을까? 남의 약점을 꼬집어 정죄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사람의 유전에 얽매인 신앙입니다. 레위기 11장의 부정과 정함의 규례를 새로운 환경에 적용시키고 해석함에 있어서 장로의 유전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손으로 먹으면 시버타라는 악령의 침벗 침범당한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나쁜 행위의 죄책이나 건강상의 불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불결하다고 했으니 잘못된 신앙관입니다. 외식적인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는 바리새인들이 사람의 유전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권위 있게 믿는다고 하셨습니다. 8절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섬긴다는 명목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신앙은 또한 외식적 신앙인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우리는 남을 판단하거나 유전에 의한 것이나 외식적인 신앙은 철저히 배격해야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말씀은 책망입니다. 약하어 엘렌크시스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허물을 들어 꾸짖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확신시키다, 훈계하다, 무가치하게 여기다, 죄를 알게 하다, 교정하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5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21절에서 23절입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역독과 속임과 엄탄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주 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무더위로 인해 후덥지근한 계절이 한순간에 가시고 신선한 바람이 오곡백과를 결실에 이르게 하는 9월의 첫 주를 맞이하여 먼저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지금도 풍성히 내리시는 주님, 만물이 주님 없이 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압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여호와의 뜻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함을 누리게 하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잘되고 평안할 때 저희는 나로 인함으로 착각하고 주님을 잊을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교만하고 어리석은 저희를 용서하시고 힘들 때 어려울 때 더욱 주님을 가까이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는 잦아들었지만 여전히 경제는 지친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고된 인생길을 걸어갈 때 저희의 발바닥이 쉴 곳을 얻게 하시고 지친 마음도 주님 주의 어루만져 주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이 나라 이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센 믿음으로 변덕과 거짓과 혐오와 분열로 풍파많은 이 땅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지구촌의 에너지 대혼란과 아프리카의 기아와 북한의 핵 문제 등 지정학적으로 국제 질서가 엄중한 이 시기를 의연하게 잘 견뎌나가는 재난을 잘 대비하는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너희는 들으라, 주를 향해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를 노래하라 하신 주님, 저희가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말씀대로 행하겠나이다. 주의 얼굴을 돌리지 마옵시고 가르지 마옵시며 숨기지 마옵소서. 주에게 향하사 저희가 부족한 믿음을 보충하게 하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꺼져가는 듯하고 기력이 쇠하여 뼈가 쇠한 듯 유례없는 성장과 부흥을 거듭하는 한국교회가 위기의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교단 전체 교인수가 감소세를 보이며 2028년에는 200만 이하로 무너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교회 학교의 감소세는 더 우려스럽습니다. 약하고 소외되고 어두운 곳을 살펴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 전도의 열기가 식지 않는 교회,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 진정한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건강한 교회로 바울이 14일간 유로굴리라는 광풍으로 사토하며 276명의 생명을 살려주셨듯이 저희를 주여 살려 주옵소서. 교회 성전 건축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축의 모든 과정을 잘 맞주어 이제 우리가 주변 이웃을 돌아보고 섬기고 나누고 돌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섬김을 기억하며 연합정신으로 세상과 교단과 지역과 한 마음을 이루어 교회의 약속을 하나하나 실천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향촌직부터 올바르고 온전함에 이르기를 노력하고 정진하며 주님의 법과 윤리를 지키며 삶 속에서 의식 없이 반복하는 죄를 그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공동체 안에서 인격과 신앙을 다듬어갈 훈련을 기꺼이 수용하며 연단의 기회로 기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에게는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힘과 능력을 붙여 주님 주시는 힘으로 스스로 이겨내고 일어나 교회를 더욱 든든히 반석 위에 세우게 하옵소서. 오늘도 해외 선교사님과 온 가족들을 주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항암 치료 중에 있는 교우들 가정과 어려운 가정을 친히 심방하여 주시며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어 완전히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대언하실 담임 목사님을 장중에 붙드시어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길을 말씀하실 때 사탄 마귀 미혹됨 없이 오직 양떼에게 풍성한 은혜의 꿀을 채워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가정과 건강도 지켜주시어 온전한 주의 제단을 지키는 데 부족함 없게 인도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찬양대가 찬양할 때 그 아름다운 목소리가 하늘에게 닿게 하시며 모든 대원들과 임역들과 지휘자 반주자 위에 주님 한없는 복 내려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성도들에게 더 큰 은혜 내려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